할렐루야. 저희는 오늘도 믿음으로 걷고 또 소망 중에 살며 그리고 우리가 사랑으로 기능합니다. 아, 십이월 팔일입니다. 오늘 새롭게 하루를 시작하고 또 주님이 주신 축복의 날을 우리가 감사히 여깁니다. 그리고 정말 오늘 또 우리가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그런 환경 가운데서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과 또 새로운 일들을 우리가 마주하면서 오늘도 오늘 하루가 아름다워질 것을 기대하고 또 우리가 아름다운 삶을 주신, 주신 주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예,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믿음의 메시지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음, 믿음의 메시지. 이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예, 믿음의 메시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전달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왕국에서 살아가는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아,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당신은 믿음이 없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를 이해하고 적용할 수 없습니다. 예, 아, 우리가 믿음, 우리 구원을 받을 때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죠. 그래서 어, 믿음으로 우리가 아, 그 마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정말 아, 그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의에 이르고 참 구, 어, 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를 이해하고 적용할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아, 세상 사람들의 의는 행동을 잘할 때 얻는 그런 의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아, 정말 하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없다면은 하나님의 의를 이해할 수도 없고 적용할 수도 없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 성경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복음 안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 하신 그리스도의 축복과 공급들을 작동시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는 순간부터도 믿음으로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 주신 모든 축복과 공급들을 우리가 누리는 것도 모두 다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예, 이 세상에서 정말 어, 현금을 가지고 무엇이든지 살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자연적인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영적인 영역에서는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은 믿음으로 우리가 어, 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셨을 때 믿음의 메시지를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하고 받는 원리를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께서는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있으면 너희가 못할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께서 사역하셨던 많은 사람들에게 하셨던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메시지를 과소평가하는 사람들 사이에 있지 마십시오. 믿음의 메시지는 승리와 성공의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또한 예수께서 가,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메시지이며 우리의 세계의 변화를 일으키는 데 사용하라고 그분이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 믿음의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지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을 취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믿음은 모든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이 거기서부터 빠져나오는 메시지고요. 또 믿음은 지금 아무 특별한 문제가 없이 살아가는 사람도 지금보다 더 전진하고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는 메시지가 바로 믿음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메시지는 여기 승리와 성공의 메시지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어려운 가운데 승리하는 것, 그 다음에 지금 상황보다도 더 큰 성공을 이루는 그런 것이 바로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세계에 변화를 일으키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셨고, 이 믿음을 잘 활용하는 자는 아, 그 달란트 비유에서와 같이 정말 예수님이 주신 축복을 믿음으로 잘 활용하는 자는 더 많은 것을 맡길 수 있는 상태로 준비되어지고 축복하시게 되는 거고요. 또 이 똑같은 믿음이 주어지고 또 똑같은 믿음의 메시지를 받았지만 이 믿음을 활용하지 않고 붙잡고 있다면은 우리가 구원받을 때 얻었던 그 믿음, 그 믿음 하나 가지고 평생 살고 주님 앞에 서는 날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라는 이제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졌고, 이 믿음은 바로 우리가 잘 활용해야 하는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그런 모든 믿음의 선진들 같이 구약에 있는 믿음으로 산 모든 사람들의 그런 그 간증이 십일 장에 쭉 나와 있는데요. 그 사람들 같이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어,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십일 장에 사도 바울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아, 믿음에 대해서 말하고 그 다음에 믿음을 잘 뭐, 그 아름답게 믿음으로 살아냈던 그 믿음의 선진들에 대해서 쭉 얘기하고 그 다음에 십이 장으로 넘어가면서 이제는 너희 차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땅에 있는 우리가 경주하는 자고 어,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에, 그, 어, 그 선진들이 자기 그 경주를 잘 마쳤듯이 너희도 믿음의 경주를 잘해야 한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로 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예, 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 어, 말씀은 어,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더 견디기 쉬우리라. 이렇게 에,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어, 정말 많은 권능과 권능을 그, 어, 득, 경험하고도 그러고도 믿음이 없는 것에 대해서 지금 이제 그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어, 이십 절이죠. 그러니까 그 후에 주께서는 자기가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성읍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책망하기 시작하시니라. 그래서 어, 말하면서 정말 이런 너에게 행한 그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은 벌써 베옷을 입고 제 앉아 회개하였을 것이다. 근데 너희는 이런 거를 경험하고도 이렇게 경험하고도 어, 정말 어, 그 어, 믿음을 발휘하지 않고, 우리식으로 말하면, 예, 여기는 이제 회개하지 않는 것에 대한 얘기인데요. 어, 믿음을 발휘하지 않고 사는 우리, 너희는 어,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어, 견디기 쉬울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믿음으로 산 것에 대해서 어, 마지막 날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부 다 회개를 해야 되고, 그때 달란트 비유의 그런 그 마지막이 정말 회개하는 날이 있었듯이 우리에게도 회개하는 날이 있고, 믿음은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땅 안에서 하나님 주신 것들을 누리고 나타내며 또 전파하며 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입니다. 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뽕나무에게 말하여 뿌리가 뽑혀서 바다에 심겨지라고 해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하리라. 예, 그래서 믿음을 활용하라고, 믿음으로 어, 정말 삶에 에, 그 온전하지 못한 것들을 선포하고 고치고 또 삶에 증가가 있도록 선포하고 믿음을 활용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히브리서 십일 장입니다. 그래 잘 아는 믿음장이죠. 일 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니 원로들이 이것으로서 좋은 평판을 얻었느니라. 예, 믿음은 자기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을에다가 실재를 주는 것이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는 증거다 그랬습니다. 예, 바로 믿음이 에, 그 정말 우리가 바라지만 그것다 실체를 주는 것이 믿음이고, 그리고 어, 보여지진 않지만은 믿음만 있다면 그건 사실 가진 거라는 거죠. 마치 우리가 집문서, 집을 갖다 보여주지 않아도 집문서를 보여주면은 그 집이 내 거라는 걸 보여줄 수 있듯이, 우리가 상황을 보여주지 않다 하더라도 믿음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상황을 이미 가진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정말 믿음은 놀라운 것인데요. 아, 믿음을 우리가 잘 활용하고 어, 마, 믿음으로 많은 것을 나타내고 어, 주님 앞에 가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분을 통해 믿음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믿음이 저의 심령에 휘어지고 있으며 휘저어지고 있으며 저는 영 안에서 강건해지고 끝없는 승리와 가능성의 삶으로 배치됩니다. 저는 세상을 정복했습니다. 저는 정복자보다 나은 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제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며 저를 통해 드러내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믿음이 바로 우리가 정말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오늘도 순간순간 믿음의 선택을 하시고 믿음의 길을 걸으시고 그리고 과감하게 도전하시는, 아, 그래서 발전하시고 전진하시는 귀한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